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이너스 접지 튜닝을 해볼 예정입니다. 어, 마이너스 접지를 통해 어, 전기 장치들의 안정된 전압 유지와 또 에어컨 소음 감소, 엔진 소음 감소, 변속 충격 완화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준비물로는 어, 이제 기성품으로 인터넷으로 살 수 있는 접지 킷, 저는 사 게이지짜리를 샀고요. 어, 칠 미터면 충분하기 때문에 아, 이 정도만 샀습니다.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십이, 십사 밀리미터 소켓 또는 스패너가 필요하고요. 라첼렌치, 깔깔이라고 하죠. 요거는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드라이버, 니퍼 또는 플라이어, 또 가위, 네, 절연 테이프, 또 사포. 사포는 몇 방짜리 딱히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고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집에 있는 걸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번 동영상이 늦어진 이유가 전에 해놨던 이제 작업 영상들이 한 번에 날아가 버려 가지고 어, 작업 영상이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특히 라이트 블랙 베젤 작업이라고 그 작업 꼼꼼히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게 다 날아가 버려 가지고 제가 지금 사진으로만 짤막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촬영해 가지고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어, 마이너스 접지 작업에 있어서 우선 접지 포인트를 잡아줄 겁니다. 자, 이게 원래 에프엠으로 하면 일일이 테스터기를 찍어가지고 전압이 부족한 곳에 연결하는 것이 좋은데, 그러자고 비슷한 테스터기를 사가지고 하기엔 너무 오버인 것 같아서 제가 제 생각하기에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는 접지 포인트를 음, 잡아보았습니다. 이 접지 포인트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전기도 배워보고 자동차 정비도 배운 사람으로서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 여기가 최대 효과를 볼 수 있겠다 싶은 곳만 어, 찝어봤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빨간색 마이너스, 배터리 마이너스랑 운전석 차체, 배터리 바로 옆에 있고요. 다음 노란색은 배터리 마이너스랑 이씨유와 또 파란색은 배터리 마이너스랑 변속기, 그리고 녹색은 배터리 마이너스랑 제네레이터 마이너스입니다. 제네레이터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플러스는 이제 고무 마개로 막아져, 덮어져 있어요. 거기다 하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불도 나고요. 그러니까 배터리 마이너스랑 제네레이터 마이너스, 그 플러스 제외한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니까 그 마이너스에 꼽아주시고, 주황색은 엔진 블럭하고 조수석 차체, 그리고 그 차체와 다시 배터리 마이너스, 이렇게 두 선으로 연결해서 작업할 예정입니다.
자, 우선 칠 미터 사 게이지짜리 선을, 어, 접지 포인트와 배터리와의 거리를 재서, 어, 적당히 잘라줍니다. 그렇다고 너무 빡빡하게 딱 정확하게 맞춰갖고 자르시면 나중에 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어, 나중에 케이블 타이로 선을 정리하더라도 좀 넉넉하게, 어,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곳이, 불로 비추고 있는 곳이 제네레이터, 자, 발전기, 발전기가 있는 곳인데요. 위치가 음, 잘 보시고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어떤 건지, 플러스는 콤 패킹으로 막아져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마이-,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불빛으로 잘 안 보이네요. 자, 아무튼 불빛으로 비추고 있는 것이 변속기. 자, 요 변속기 있는 부분은 이제, 어, 순정 에어 그 파이프를 이제 제거해줘야 좀 보이실 거예요. 음, 그 파이프를 어떻게 제거하는지는 나중에 제가, 음, 뒤편에, 어, 뒤에, 어, 동영상 보시면, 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작업을 하려고 아파트 지하, 지하 주차장에 와 있는데요. 좀 어두워서 <clears throat> 발전기 제네레이터랑, 어, 변속기 접지는 저희가 위로 밖으로 나가서 밝은 곳에서 할 예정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제 선을 자르는 거죠. 예. 거리를 맞춰서 변속기, 제네레이터, 운전석 차체, 이씨유, 왼쪽 차체, 엔진 블럭과 차대 이런 식으로 어, 연결할 음, 선 길이를 재서 잘라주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이 계속해서 빠르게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제 배선에 링 단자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제 가위로 선 피복을 벗겨 주시고요. 어, 가위나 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이거 벗겼, 벗기실 때, 어, 안쪽에 있는 구리선, 어, 요 선들을 최대한 걸리, 건드리지 않게끔, 음, 않게끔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 단자를 끼우고 제가 플라이어로 눌러봤는데 잘 안 눌러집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펜치, 아, 전용 공구가 있긴 한데 그 공구를 사기엔 또 비용적으로 좀 그래서, 그리고 diy 입장에서 그 공구를 사서 또 언제 쓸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펜치로, 어, 제가 써본 공구 중에 펜치가 제일 최고로 잘 눌립니다. 그래서 펜치, 특히 펜치의, 어, 요 안쪽 부분, 안쪽 부분으로 최대한 꽉 눌러줍니다. 고무, 고무 커버를 씌우고 절연 테이프로 움직이지 않게 감아서 고정만 시켜주시면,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배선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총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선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배터리 부분인데, 어, 작업하실 때 마이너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하시고 작업하셔야 안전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부분이 또 차, 차대와 운전석 차대와 마이너스 단자 접지를 위한 그 부분입니다. 그 아까 그림과 같이 빨간색 부분, 빨간색 선, 그 선 작업인데요. 어, 링 단자와 닿는 이제 부분이 이제 저 부분입니다.
요 나사 같은 경우는 어, 사포로 그 머리 부분과 단자가 닿는 부분을 살살 사포로 벗겨주시면 됩니다. 이게 원래는 도장면을 벗겨야 하는데 어, 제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도장면을 벗기면 녹이 쓰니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나사 머리 부분만 저렇게 사포질 해주셔도 충분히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업하다 보니까 저 마이너스 자꾸 닿으면서 스파크가 일어나서 장갑으로 잠깐 씌워놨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작업하셔도 뭐 안전하실 것 같아요. 저는 또 공구를 안 갖고 와가지고 플라이어랑 <laughs> 펜치로 어, 좀 대신 사용했습니다. 좀 어설퍼 보여도 어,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엔진 블럭하고 조수석 차체 쪽 우선 접지할 거고요. 저기도 똑같이 이제 나사 머리 부분 닿는 부분 그 부분 사포질을 좀 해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저 접지 부분과 다시 차대와 배터리 마이너스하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제 차 엔진 블록에는 어, 여유 나사 구멍이 있어가지고 그 구멍과 그리고 제 차에 돌아다니는 볼트를 이용해서 저는 접지시켜 줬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제 배터리 뒤에 은색 부분, 저 부분이 이씨유인데 그 고정 볼트를 풀어가지고 어, 접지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접지 브라켓을 이용해서 어, 접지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음, 이제 아까 접지시켰던 선들을 모두 저 브라켓, 보이시는 브라켓에 어, 체결시켜주면 되는데, 저 금색 은빛 같은 저 브라켓에 어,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때 접지선들을 브라켓에 먼저 체결을 하고 이 체결된 브라켓을 어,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에 체결하시는 게, 먼저 브라켓에 접지선들을 체결하고 나서 배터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단자에 체결하시는 게 작업상 더 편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그 브라켓, 음, 접지선들 다 연결한 브라켓을 어, 마이너스 음, 배터리 단자 그 체결하는 곳에 어, 처음에 고정을 시켜주는데, 어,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는 게 아니고 좀 여유롭게, 여유롭게 체결해 주셔야 이 마이너스 단자가 저 마이너스 터미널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브라켓을 어, 체결하실 때 꽉 체결하시는 게 아니고 좀 여유롭게 체결하시고, 어, 마이너스 터미널에 브라켓을 연결하고 나서 꾹꾹 눌러 주신 다음에 어, 지금처럼 음, 쪼아주시면, 단단히 쪼아주시면 어, 작업은 끝납니다. 음, 그리고 제네레이터 마이너스 접지와 변속기 접지는 어, 밝은 곳으로 이동하여 작업할 예정이므로 우선 작업했던 선들을 정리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최대한 선들은 엔진과 떨어, 떨어뜨려서 정리를 해주셔야 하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어, 선들이 높은 열에 의해서, 어, 영, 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엔진과 좀 떨어뜨려서 정리를 해주시고, 또 겉벨트 부위는 계속 회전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특히 체결을 잘 해주시다든지 아니면 선이 간섭이 없게, 어, 겉벨트에 닿지 않게, 어, 꼼꼼하게, 음, 체결을, 아니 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설치하는 것이 전압 안정기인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효과 면에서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어, 하지만 저는 팔 년 된 이 아이를 위해 어, 조금이라도 성능 회복 기원 목적하에 설치해 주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변속기인데, 어, 저 변속기를 떼려면 순정 에어홀 그 파이프라인을 떼야 됩니다. 그 파이프라인을 떼려면 지금 보이시죠? 저 부분을 떼시면 되는데요. 우선 지금 풀고 있는 십 밀리미터짜리 어, 이 나사 두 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열심히 돌돌돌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셨으면 그냥 잡아서 당겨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바로 변속기가 보입니다. 이제. 자, 잘 보이지 않아서 차를 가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지금 좀 꽂혀있는 저 부분에 접지를 시켜줬고요. 어, 좀 동영상이 좀 잘렸지만, 어, 뭐 간단합니다. 풀어서 접지 단자를 끼우고 조이시면 됩니다. 어, 앞에랑, 앞에랑 뭐 같습니다. 무한 반복이죠. 자, 이번에는 제너레이터 발전기, 발전기에 마이너스 접지를 해줄 겁니다. 어, 발전기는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게 플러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플러스 부분을 피하셔가지고, 어, 마이너스 접지를 시켜주셔야 되는데, 저 플러스 부분은 이제 고무 패킹으로 이제, 에, 둘러싸져 있어요. 고무 커버라고 해야 되나? 근데 그 나사는 피해 주시고, 어, 나머지 나사는 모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어, 플러스만 피해, 피하셔가지고, 어, 조심히 잘, 어, 접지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저 겉벨트도 조심하셔가지고 잘 탄탄하게 단단히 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 제너레이터 저 마이너스 부분 제가 아까 풀었던 부분이 완전 체결이 되지 않아서, 어, 살짝 풀어놓고 지금 니퍼로, 어, 마이너스 접지 단자, 링, 링 단자, 선 단자 그 부분을 잘라서 살짝 벌려 주었습니다.
그 상태에 넣으면 이제 완, 볼트를 완전 체결하지 않아도, 아니 완전 분리시키지 않아도 어, 어느 정도 느슨하게 한 다음에 접지 단자를 끼우고 고정시켜 주시고 쪼으시면, 음, 단단히만 쪼으시면 빠질 염려, 염려 없기 때문에 어, 주의하셔가지고 잘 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라인을 잡아줬고요. 보이시는 것 같이 어, 선 길이를 잘 고려하셔가지고 어, 방향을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전기 작업은 마이너스를 떼시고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지금도 마이너스 떼고 이제 제가 겹쳐서 <laughs> 접지를 하고 있죠. 브라켓, 브라켓에. 이때도 뭐 마이너스 단자 배터리에서 빼주시기만 하면 전기 쪽은 위험 없이, 무리 없이 잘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또 배터리 터미널, 마이너스 터미널 쪽에 어, 여러 뭐 소금기 같은 거, 그리고 먼지들이 많다고 하시면 솔브러쉬로 좀 문대주시고 어, 좀 청소를 해주시고 어, 체결하시면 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 마이너스 접지 튜닝 이렇게 마치고요. 어설프고 문제점도 많지만 시청자분들이 좋은 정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BT 이수빈이었습니다.